네, 안녕하세요. 김용필의 동포세계입니다. 4월 12일 월요일인데요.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 외국인, 네, 또 다문화 정책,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갈까요? 그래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최근 관련 뉴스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많은 의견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목해봐야 할 뉴스는 지난 3월 31일 정세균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제25차 외국인 정책위원회 그 결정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도 이 4월 2일자 이 보도자료로 이 관련 내용을 보도를 했는데요. 외국인 정책위원회는 그 외국인 정책의 이 주요 상황을 심의하고 또 조정하기 위해서 이 국무총리 소속 위원회에서 열리는 그런 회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원장은 국무총리가 맡고 있고요. 그렇게 하면서 정부 각 부처에 이제는 위원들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난 3월 31일에 열린 그 정책위원회는 2021년도 외국인 정책 시행 계획과 그리고 2019년 외국인 정책 추진 실적 평가 결과를 그냥 심의를 하는 그런 자리였고요. 그래서 이번 3월 31일 열린 제25차 외국인 정책위원회는 그러니까 인구 데드 크로스 시대의 경제 성장 활력을 위한 외국 인적 자원 활용 방안이라는 이런 주제로 열렸습니다. 네, 좀 말이 어렵네요. 인구 데드 크로스 시대 때 또 어쨌든 경제 성장 활력을 위한 외국 인적 자원 활용 방안, 이 내용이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인구 데드 크로스 시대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 법무부 보도자료 제목을 보면 이런 제목입니다. 총인구 감소 시대, 인구 문제 해법, 외국인 정책에서 찾는다 하고 하는 이런 게 보도자료 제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 데드 크로스 시대, 네, 인구 감소 시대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이번 외국인 정책위원회의 회의도 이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취지가 강하게 있었다라는 것을 그냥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한국 사회의 인구 감소 문제 심각하다고 하죠. 인구 문제 해결을 이제는 외국인 정책에서 한번 찾아보자라는 그런 뜻이 이 법무부 보도자료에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번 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그 제조업, 농축산어업 분야 인력난 해소를 위한 국내 체류 외국 인력 활용 확대 방안이 나왔고요. 그리고 숙련 기능 인력, 우수 인재 취업 비자를 확대하는 방안, 그리고 새로운 산업 분야의 기업별 고용 한도를 철폐한다는 방안, 그리고 연구개발 R&D 이 우수 인재 초청 지원을 한다는 것, 그리고 지역 특화형 장기 체류 비자를 도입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어떤 내용인지 제가 이 주요 내용들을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그러니까 여러분들 1345 콜센터 전화번호 알죠? 그리고 외국 인력 상담센터, 그리고 다누리 콜센터, 이렇게 이제 생활 지원 서비스를 좀 외국인들을 위한 이 콜센터 지원 활동을 통해서 생활 지원 서비스를 이제 확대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유치원을 포함한 이 다문화 교육 정책 학교를 확대를 한다. 현재 한 149개 학교에서 162개로 확대를 한다는 게 있고요. 지방자치단체별 외국인 주민 지원 협의회 등 외국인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를 해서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갈 것이다 라는 것이 첫 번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또 외국인 인력상담센터, 이 다누리 콜센터, 그래서 뭐 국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을 위해서 이 다국어 지원 확대를 좀 하겠다 이런 취지이겠죠. 그리고 지금 뭐 다문화 가정에 아니면은 다문화 가정이 아니더라도 장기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가정이 늘어나고 있죠. 지금 뭐 중국 동포도 그렇고 고려인 동포들도 이 국내 이 자녀들을 데리고 오거나 또 국내에서 자녀를 출산한 그런 외국 국적의 이 자녀들을 또 두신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문화 교육 정책 학교, 이 유치원을 포함해서 이제는 확대를 하고 이제 지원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외국인 주민 모든 지원 협의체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런 곳에 이제는 외국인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도 협의체에 참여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바로 이런 것도 이제 확대해서 운영을 해서 좀 더 외국인 주민의 이런 참여를 좀 기회를 확대를 시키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서 이제 특별히 좀 제가 보고 싶은 거는 한국 국적으로 귀화한 우리 외국인 분들, 그러니까 귀화하신 분들이죠. 이제 외국인이 아니라 이제 한국 국적 귀화하신 분들 중에 이렇게 콜센터에서 이 다국어 지원 서비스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이제 지원이 더 늘어난다고 하니까요. 아무래도 이쪽에 이제 취업문이 좀 넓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또 국내에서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지원이 다각도로 이렇게 확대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기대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외국인 주민 지원센터라든가 이런 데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뭔가 좀 활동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지역에서의 외국인과 관련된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는 그런 쪽에서 이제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 공공기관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넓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가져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전자여행 허가제도가 도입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 전자여행 허가제도 ETA, 이렇게 Electronic Travel Authorization이라고 하는데요. ETA. 그러니까 외국인이 주로 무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하고자 할 때에 이 사전에 이 온라인으로 이 개인정보 또 여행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문제가 없으면 바로 비자를 좀 발급을 해주는 이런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이 전자여행 허가 제도는 호주, 미국, 캐나다, 영국, 대만, 뉴질랜드 이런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직까지 이 무비자 입국 대상으로 이렇게 전자여행 허가 제도를 운행하고 있는 국가는 많지는 않지만은요. 그러나 이 항공기를 탑승하기 전에 이 탑승자의 이 사전 확인 시스템 이런 거를 국내에서도 이미 실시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첨단 기술이 점점 이렇게 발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국가 간 왔다 갔다는 왕래를 할 때에 이 전자 시스템, 이 전자 여행 허가 제도처럼 뭔가 이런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이런 시스템들이 더 빨리 도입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코로나19로 지금 백신 여권도 자주 언론에 언급이 되고 있죠. 뭐 백신 여권도 일종의 그런 첨단 기술을 활용한 어떤 그런 전자여행 허가제도의 그런 일환과 비슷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는요. 코로나19로 인한 이 국가 간 이동 제한으로 심화된 이 중소제조업, 농축어업 분야 등의 부족한 인력 보충을 위해 국내 출입 중인 비전문 인력을 적극 활용할 계획이다. 네, 뭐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저 국내에서도 외국 인력을 들여와야 되는데 많이 못 들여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또 지금 외국에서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들에 의한 이 코로나19 또 확산 현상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또 국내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체류기간이 만료가 돼서 출국을 해야 되는데 또 출국하지 못하고 뭐 출국 유예를 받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뭐 중국 동포 분이나 뭐 H 방문 취업 동포라든가 뭐 이런 분들도 지금 상당수 있죠. 그래서 뭐 계속해서 이 코로나19 시기에는 이렇게 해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 국내에 머물고 있는 외국 인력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목소리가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번에도 이 정책위원회에서 이 심의를 하고 이제 결정을 한 건데요. 뭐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요. 그 비전문 취업, 그러니까 2-9 이 체류자격을 갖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의 재입국 제한 기간을 기존의 3개월에서 1개월로 단축하고요. 그리고 감염병 등 천재지변으로 입출국이 어려운 경우 1년 범위 내에서 취업활동 기간을 연장을 한다. 네, 요거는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방문 취업 체류 동포들은 체류 기간이 만료돼서 출국하면은 바로 1개월 후에 재입국 비자를 받을 수 있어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죠. 그거를 이제는 일반 외국인 비전문 2-9 체류 자격 외국인에게도 이제 확대 적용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감염병 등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좀 불가피한 상황으로 해외로 나가기가 어려운 이렇게 상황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외국인 근로자의 그 취업 범위를 1년 더 연장하는 그런 방안도 앞서 발표를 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합법 체류 중인 외국인에 대한 한시적인 계절 근로, 농어촌 지역이죠. 근로를 허용하는 방식. 네. 그래서 이것도 앞서 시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방문 취업이나 또 F1 이렇게 장기 체류하고 있는 분들 중에 지금 체류 기간이 도과가 돼서 출국해야 될 사람들인데 이렇게 농어촌 지역에 취업 활동을 하겠다 하게 되면은 한시적으로 계절 근로자로서 이 허용을 받는다라는 정책도 앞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1,000명 수준인 숙련기능 인력 쿼터를 숙련기능 인력 그 수를 2025년까지 2배로 확대를 하고 국내 대학 졸업 유학생의 숙련기능 인력 진입을 허용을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뭐 비전문 취업으로 계신 분들, 단순 노무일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숙련 근로자다 그러면은 전문 인력 E7으로 체류 자격을 변경을 해주고 있죠. 근데 그게 인원이 한 연간 한 1,000명 좀 약간 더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2025년까지는 한 2배로 증가시키겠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한국에 유학을 와서 졸업한 유학생분들, 졸업 후에는 출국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물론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갖고 있는 뭐 동포 유학생들은 뭐 국내에서 취업 전문직으로 취업 활동을 할 수가 있지만은 일반 외국인들은 출국을 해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정부가 출국을 하지 않고 국내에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문을 좀 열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랄까요, 일반 유학생들에게 고용 허가, 그러니까 2-9 체류 자격을 부여해주는 제도도 도입을 하겠다라는 앞서 이제 발표를 한 바가 있고요. 그뿐 아니라 이제 전문 숙련기능 인력 쪽도 이렇게 이 문을 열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발표를 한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를 볼까요? 이 급변하는 글로벌 산업 생태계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국내 첨단 기술과 신산업 분야를 견인할 해외 우수 인재를 적극 유치를 하겠다. 네, 뭐 첨단 기술 쪽, 또 새로운 산업 분야 쪽에 우수 인재 유치, 이거는 뭐 늘 외국인 정책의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었죠. 그러니까 뭐 단순 노무 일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오는 외국인에 대해서는 사실 이렇게 쿼터도 정하고 뭐 여러 가지 좀 까다롭게 하고 있지만은 뭐 우수 인재다 그러면 아주 환영을 하죠. 그러면 그거를 좀 더, 그 우수 인재 확보를 위해서 좀 더 이 지원 정책을 펼치겠다는 내용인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해외 지식 재산권을 보유한 사람에게는 비자 발급 시 가점을 부여해준다.
그리고 R&D, 그러니까 연구개발 쪽에 이제 우수 인재, 그리고 신산업, 그러니까 새로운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외국인도 역시 비자 요건을 완화시켜준다. 그러니까 바이오 헬스, 그러니까 뭐랄까요? 생명, 또 건강 이쪽 분야겠죠. 인공지능, 뭐 AI 이런 쪽 분야. 이렇게 새로운 산업에 관련된 외국인에 대해서는 기업별 고용 한도를 철폐를 한다. 네, 뭐 숫자를 정하지 않고 필요 인력을 채용할 수 있도록 그 한도를 철폐한다. 이런 정책을 내놨습니다. 네, 우수 인재를 자꾸 유치하기 위한 이런 뭔가 좀 완화 정책을 내놨다는 내용이고요. 네, 다섯 번째, 네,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은요, 지역 특화형 장기 체류 비자 도입인데요. 인구 감소 지역, 뭐 보통 그냥 지방이겠죠. 이런 인구 감소 지역의 재외동포 자격 취득 요건을 완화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IT 첨단기술 인재를 대상으로 원격 근무 우수기술 인재 비자, 디지털 노마드 비자, 그러니까 지방에 체류하고자 하는 외국인들 중에 IT나 첨단기술 인재를 대상으로 원격 근무 우수 기술 인재 비자, 그러니까 디지털 노마드 비자라는 걸 신설을 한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요. 지금 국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의 한 66%가 지금 거의 수도권에 체류하고 있죠. 뭐 중국 동포들도 그렇고 고려인 동포들도 또 점차 외국인 노동자들도 좀 어느 정도 한국에 와서 자리 잡는다 그러면은 거의 수도권으로 모여드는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방에는 인구가 가뜩이나 내국인 인구도 줄어드는데 외국 인력도 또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법무부에서는 뭐 중국 동포 같은 경우 지방에 있는 중소 제조업체에서 2년간 근무를 하면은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해준다. 뭐 고려인 동포들도 마찬가지죠. 그런 어떤 우대 정책을 주었죠. 그래서 지방에 가서 근무하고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이제 부여받는 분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지방에 이제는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그러니까 동포 외국인이겠죠. 이런 외국적 동포에게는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해 주는 거를 뭐 다각도로 이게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것이 이번에 좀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동포 외국인뿐만 아니라 일반 외국인 중에서도 IT나 첨단기술 이쪽에 이제는 원천기술 갖고 있으면서 국내에 별도의 근무지가 있지 않지만은 해외에서 일정 소득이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 이렇게 지방에 체류할 경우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 비자, 그러니까 뭐 원격 근무 우수기술 인재 비자를 이렇게 신설해서 발급을 해주겠다. 그렇게 해서 뭐 지방에 좀 인구를 증가시키는데 기여할 수 있는 외국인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것이 이번 외국인 정책위원회의 이 결정 내용의 주요 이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이 3월 31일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제25차 외국인 정책위원회 총 한 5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련해서요, 이 최근 뉴스에 보도된 내용들도 여러분들에게 간략간략하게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혼 외국인도 한국 국적 아이를 키우면은 양육비를 준다는 소식, 네, 4월 6일 한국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적의 아동을 양육하는 외국인 한부모는 혼인 여부와 상관없이 정부의 양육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성가족부가 지난 4월 6일 한부모 가족 지원법 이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함에 따라서 5월부터 이제 시행을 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가족부가 이 내용은 지난 2020년 10월 달에 이 한부모 가족 지원법 개정을 이렇게 발의를 했었는데요. 뭐 그것이 이제는 국무회의를 통과함에 의해서 이렇게 좀 5월 달부터는 이 한부모, 외국인 한부모에게도 혼인 여부와 상관없이 정부의 양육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국내 최다 외국인이 거주하고 있는 안산시를 상업문화 특례시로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떴습니다. 네, 경기도 안산시에는 지금 뭐 전국에서 가장 많은 외국인 주민 8만 한 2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로 보면은 한 100여 개 나라라고 합니다. 물론요, 중국 동포, 뭐 중국 국적자가 거의 한 뭐 50% 가까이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또 고려인 동포들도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면서 어떤 한 8만 2천여 명의 외국 국적 동포와 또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이 대표적인 곳이 이 안산시인데요. 이 안산시를 상업문화 특례시로 지정을 하는 것을 안산시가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특례시가 되면은 뭐 어떤 부분이 달라지겠는가, 뭐 여기에 좀 관심을 가질 수 있겠는데요. 이 특례시가 되면은 상호문화 도시국을 별도로 신설을 해서 외국인 수가 반영된 새로운 행정체계를 갖출 계획이다라는 것을 안산시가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 나라 주민이 어울려서 사는 새로운 주거단지도 만들 예정이다. 그리고 정책개발기구인 상호문화연구원과 미래세대를 키울 자율형 국제학교 설립 구상도 밝혔다. 뭐 이렇게 안산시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상호문화도시로, 네, 특례시, 네, 안산시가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다. 네, 어떻게 보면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산시가 이걸 성공적으로 잘 하게 되면은 아마 다른 지방자치단체도 이렇게 상호문화 특례시로 이렇게 또 나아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안산시가 지난해 재난지원금을 지급해 줄 때도 뭐 외국인 주민에게도 1인당 7만원씩 제일 먼저 지급을 해줬죠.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확대가 돼서 전국적으로 뭐 서울시, 뭐 경기도 전체적으로 외국인 주민에게도 지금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해주고 되었는데요. 이런 면에서는 안산시가 상당히 선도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소식인데요. 외국인 북한 이탈 주민이 교류 공간화 복합 커뮤니티 어떤 센터를 전국에 6곳에 조성을 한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기초생활 인프라 조성 사업에 따라 대전, 인천 남동구, 경기 안성시, 전북 고창군, 전남 강진군, 영암군 등 6개 지방자치단체를 사업 대상으로 선정을 했다고 이렇게 8일 밝혔다. 그래서 행안부는 이들 6개 지자체에 모두 10억 2,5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다. 네, 외국인 주민, 또 북한 이탈 주민 서로 이렇게 교류 공간 할 수 있는 그런 복합 공간 센터를 6곳을 지정해서 이렇게 조성을 한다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뭐 한국에 있는 북한 이탈 주민도 좀 들어와 있는데요. 같은 이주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동포, 또 북한 이탈 주민, 외국인 주민 같은 이주민으로서 한국 사회에 같이 초기서부터 잘 정착을 해 나가야 할 그런 사람들인데요. 어떻든 이 행정안전부가 이렇게 각 지방에 전국 6곳에 이렇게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공간, 센터를 이렇게 조성을 한다고 하니까요. 역시 이것도 좋은 효과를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4월 12일, 네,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 그 다음에 외국인, 또 다문화 정책 관련, 과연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 뭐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고자 오늘 이렇게 특별히 이 뉴스와 또 정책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또 많은 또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동포세계 여러분 구독 신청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또 응원의 댓글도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